안녕하세요. 테슬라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티비입니다. 먼저 오늘의 테슬라 뉴스를 보면 이십사 일에 상하이 엑스포 센터에서 스무 번째 테슬라 매장을 개장했고요. 중국 제일의 경제도시인 상하이에서 테슬라가 가장 잘 팔리니까 테슬라의 중국 판매량 증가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중국 십사억 인구가 가장 선망한 도시가 상하이고요. 베이징은 대기오염 때문에 인기가 좀 떨어졌습니다. 상하이에서 잘 팔리면 각 지역의 자동차 마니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집니다. 상하이에는 테슬라 슈퍼차저가 육십팔 개 있고 destination charging이 사십육 개, 중국 이백구십 개 도시에 테슬라 슈퍼차저는 육백 개, destination charging은 칠백십 개가 있습니다. 상하이에 엄청 집중되어 있죠. 지도를 보니까 스무 번째 매장은 상하이 황푸강 근처 푸동에 있네요. 상하이에서도 한국 강남 강북 나누듯이 푸서 푸동으로 나눕니다. 푸동 지역이 강남으로 좀 더 잘 살고요. 상하이 집값이 다 비싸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상하이에서 잘 팔리고요. 또 중국에서 만들어진 모델 Y가 미국 타코마 항구에서 발견된 사진인데요. 차량 차체 손상을 방지하고 새로운 디자인 요소를 숨기기 위해서 위장 색상의 보호 필름으로 덮여져 있고요. 품질 관리를 위해서 미국 프리몬트 공장으로 보내졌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프리몬트에서는 기술자들이 이미 구 개월 동안 생산해와서 모델 Y 차량 조립 품질 검사를 좀 더 잘할 수 있죠. 중국산 모델 Y는 중국인이 좋아하고 현지에 맞게 디자인될 거라서 중국 현지에서도 많이 기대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애플 전기차 사업 발표 이후에 테슬라 주가를 순식간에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다운시키면서 애플이 테슬라의 잠재적인 경쟁 상대라는 것을 시장이 인식하기 시작했는데요. 대신 애플은 일 점 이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일론의 적절한 답변으로 애플의 전기차가 뻥카라는 게 들통났고 테슬라 주가는 재상향하기 시작했지요. 애플이 테슬라를 이천이십사 년부터 따라잡기 시작하겠다는 부분이 공교롭게도 에이아이 자율주행이 아닌 배터리 분야인데요. 테슬라는 원래 십이월 에프에스디를 발표하려 했지만 내년 초로 미뤄줬고, 일론도 강조하고 있는 테슬라의 단기적인 마켓 경쟁력은 배터리입니다. 테슬라의 필살기죠. 지난 배터리 때도 말했지만 얼마나 가볍고 안전하고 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배터리를 만드냐에 따라서 일, 이 년 테슬라와 경쟁차들의 차이가 더욱 커질 것입니다. 로이터에서 단독 보도를 했었고요. 애플이 monocell 배터리 설계를 이용해서 배터리 팩 내부 공간을 최적화할 수 있게 배터리 경쟁력을 가져오겠다고 했는데요. 이 같은 언급에 캐시우드 누님의 에이알케이 인베스트의 브리트 윈턴 연구원과 일련의 트윗이 화제였습니다. 에이알케이 펀드는 테슬라 메인 투자사이지요. 머스크는 애플이 추구하는 monocell은 최대 전압이 너무 낮아서 전기화학적으로 불가능하고 테슬라 같은 배터리를 하나로 묶은 구조화된 배터리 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애플의 배터리 혁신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또 애플은 중국산 엘에프피 셀을 활용할 거라고 보도되었는데요. 상하이에서 생산되는 모델 쓰리는 이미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 겨울철 실제 주행거리가 절반으로 떨어지는 등 문제가 많은 배터리지요.
중국 연구개발 실력이 테슬라 배터리를 따라올 수 있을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뭐 이런 상황을 볼 때 테슬라가 요구하는 시장에서의 배터리 생산량과 성능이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미국 프리몬트 공장에서 양산되는 사육팔공 배터리가 테슬라의 단기적인 주가 상승을 확실히 리드할 듯 하고요.
테슬라 영상 꾸준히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십일월.
유럽 차량 판매 순위를 보면 일 위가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 일만 사백칠십오 대, 이 위가 르노 조에, 삼, 사 위가 현대 기아차입니다. 일단 이 차량들은 모델 쓰리의 팔십 퍼센트 수준의 가격으로 쌉니다. 테슬라가 유럽에서 밀리고 있는데 테슬라의 장기적인 유럽 점령 청사진에서 가장 핵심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성능을 대폭 늘려서 중국산 사용하는 유럽차와 한국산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의 차이를 늘리겠다는 것인데요. 십이월 십육일 머스크 티비에서 언급한 것이 기가 베를린에서 사용하게 될 사육팔공 배터리는 세계에서 가장 어드밴스된 셀을 사용하게 될 것이고 이상적인 디자인 혁신을 가지고는 페인트 샵까지 기가 베를린에서 이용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었습니다. 미국에서 사육팔공 셀을 수입해다가 기가 베를린에 생산되는 모델 Y에 처음으로 탑재하겠다는 뜻이죠. 기가 베를린에도 향후에 사육팔공 배터리를 생산하고요. 그만큼 머스크도 일, 이 년 안에 에프에스디가 제대로 완성되기 전까지는 테슬라의 단기 핵심 경쟁력을 배터리라는 것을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십이일에도 또 뉴스 떴었죠. 테슬라 팀이 니켈이 풍부한 인도네시아의 배터리 공장을 짓겠다는 것입니다. 여기 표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밀고 있는 엔에이엠에이 배터리의 구십 퍼센트가 니켈입니다. 배터리 성능이 좋을수록 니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원을 미리 섭렵해 놓아야지 지속적인 발전에 승산이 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테슬라의 퍼포먼스를 제대로 보려면 미국이나 유럽보다는 중국 시장에서의 테슬라 랭킹 변화를 유심히 살펴봐야 합니다. 중국이 미세먼지로 인한 대기오염, 무역수지에서 높은 석유 의존도로 인해서 국가 안보까지 위험받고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다른 나라보다 유럽과 함께 가장 적극적으로 전기차 시장을 키우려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이퀄 글로벌 전기차 리더 일 위 기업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테슬라 판매 상승이 글로벌에서 전기차가 얼마나 잘 팔리는지 척도로 계산될 수 있고요. 십일월에 누적 판매량을 보면 중국에서 전기차로는 홍광미니하고 테슬라가 가장 많이 팔리는 세단입니다. 구월, 시월에 테슬라 판매량이 전기차 중에서 일 위다, 이 위다, 비와이디하고 경쟁 한 해 만에 했다면 이제 테슬라의 경쟁업체는 전기차가 아니라 내연기관차입니다. 오룡자동차 홍광미니가 비록 이 도 엠피브이긴 하지만 전기차로서 내연기관차보다 많이 팔렸다는 점이 괄목상대하고요. 오룡자동차 댓글로 질문 많이 하시던데 올해 주가가 칠백삼십 퍼센트 일곱 배 올랐습니다. 홍콩에 상장되어 있고요. 시총이 일조가 안 되는 중견기업이고요.
홍광미니가 이번에 많이 팔린 것은 중국 공유 전기차 서비스 car sharing 사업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car sharing은 내연기관차 위주로 이루어지는데 중국은 교통이 혼잡하다는 이유로 차량 번호판이 대도시에서 경매로 발급되기 때문에 내연기관차는 번호판이 신규 발급이 어렵습니다. 전기차는 국가 중점 사업이라서 번호판이 바로바로 나오고요. 또 홍광미니가 오백만 원으로 저렴하게 출시됐는데 원래 칠백만 원대 엠피브이가 배터리 주행거리 백이십 킬로미터로 낮추면서 저렴하게 공유 자동차 전용으로 출시되어서 판매량이 급등한 겁니다. 여기에 분산 투자하면 어떻겠냐 할 수도 있는데 시총이 일 조도 안 되는 중견기업이고 판매도 농촌하고 소도시에서 많아서 내년에 중국 로컬업 장성장안 자동차도 저가 엠피브이 공격적으로 출시할 거라서 주가 더 오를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장성자동차가 엠피브이는 꽉 잡고 있죠. 또 홍콩 주식은 하루아침에 폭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때문에 좀 힘들다고 보는 게 맞고요. 제 영상을 보시면 테슬라 위주로 하고 최근에 핫해진 바이두 전기차하고 중국 자동차 제조사는 영상 중간에 한 번씩 분석할 테니까 영상 풀타임 시청하시고요. 다시 돌아와서 테슬라도 판매량 순위가 십일 위로 올랐고 일월 사일에 판매된 십이월 판매량을 통해서 십 위 안에도 충분히 들어갈 듯 합니다. 십이월 모델 쓰리 판매량이 삼만 대 정도까지 잡으면 칠, 팔 위는 충분히 갈 듯 하고요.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 일, 이 위가 중국 자동차 일, 이 위인 게 일 위 닛산 실피, 이 위에서 오 위 폭스바겐, 칠 위 도요타. 폭스바겐하고 일본차가 중국 자동차 시장을 과점하고 있습니다. 글로벌에서도 마찬가지죠. 도요타하고 폭스바겐 시총이 제일 크죠. 내연기관 자동차 중에서요. 중국 내에서는 중국 자국산 차량이 있고 외국 차량이 중국 와서 중국 기술을 빼가니 많이 해도 안전하고 에이에스 때문에 중국인도 중국차 웬만해서는 구매하지 않습니다. 외국차가 중국 온 지 이십 년이 넘었지만 제조 수준은 큰 진전이 없고요. 자동차 부품에서는 역량을 엄청 강화했죠. 즉 중국 내에서 더 이상 테슬라의 경쟁업체는 전기차 기업이 아닌 내연기관차라는 것이죠. 내연기관차와의 경쟁에서 승부를 보기 위해서는 에프오티에이, 에프에스디도 중요하지만 일 위부터 육 위까지 내연기관차 실피, 라비다, 보라, 엑셀, 코로나 모두 연비가 좋은 차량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현실적인 차량 구매죠. 이것을 종합해 볼 때 배터리의 향상은 중국 내 자동차 시장에서의 테슬라 경쟁력이 더 업그레이드 된다는 것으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중국에서 내연기관차들과의 경쟁, 유럽에서 전기차들과의 경쟁, 애플 전기차와의 격차를 벌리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고성능 배터리가 테슬라 주가 상승에 있어서 가장 현실적이고 중요합니다. 구월에 진행되었던 배터리데이에서 고성능 배터리를 기존의 반값에 생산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시장의 반응 싸늘했죠. 좀 더 혁신적이고 뭐 이상적인 거 이런 걸 원했는데 배터리라니 조금 싸늘했습니다. 주가는 십 퍼센트 빠졌지만 곧장 회복했고요. 하지만 주식과 사업은 현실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미래에서 화성의 백만 명 이주 계획이 머스크의 꿈이지만 현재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사업에서 돈을 벌지 못한다면 일론 머스크의 계획은 실현 가능성이 매우 떨어지죠. 현재 테슬라 연구개발 중에서 배터리 역량 강화가 핵심으로 현재 테슬라가 보유하고 있는 특허 육백십칠 건 중에 사백삼십칠 건이 배터리 관련 특허입니다. 일론이 추진하고 있는 태양광 사업, 솔라시티, 에너지 저장, 이에스에스 솔루션, 우주산업, 스페이스X, 굴착기업, 보링 컴퍼니까지 배터리 성능이 올라가면 각 기업의 개별 역량이 강화되고 상호간 시너지 발현을 통해서 일련의 사업들이 더욱 커질 수가 있습니다. 효율적인 배터리 확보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이죠. 이천십구 년에 스페이스X로 발사 궤도 진입 과정 중 통신 제어 배터리 수요에서 연간 백만 달러 배터리 매출이 창출되었고요. 스타링크 위성 발사 증가에 따른 태양광 충전에 필요한 배터리 누적 매출이 백사십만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일론은 이런 배터리의 중요성을 일찍 깨닫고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배터리팩 장비업체 그로만을 인수했고 이천십칠 년에 십일월에는 배터리 생산 공장 자동화 장비업체인 퍼빅스, 이천십구 년 오월에 건식 코팅 업체 기술인 맥스웰, 이천십구 년 시월에 고속 전해질 투입 장비 업체인 하이바까지 인수하면서 배터리 영역에서 테슬라는 점점 넘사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일론과 테슬라의 사업이 전체적으로 배터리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배터리에서 얼마나 시장을 선점하고 우위를 가지냐에 따라서 테슬라와 일론의 혁신 산업들이 더욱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 영상 꾸준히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테슬라가 배터리 생산도 늘려가지만 가장 잘하고 있는 것이 비엠에스, 배터리 관리 시스템입니다. 테슬라가 어드밴스된 고성능 배터리를 양산하면 다른 씨에이티엘이나 엘지에스올이 가만히 있냐 하는 언론 기사도 본 적이 있는데, 배터리는 똑같아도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큽니다. 노트북을 보면 씨피유를 탑재해도 노트북 설계나 팬에 따라서 성능의 차이가 크지요. 그래프를 보면 연비가 가장 좋은 게 테슬라이고 신생기업 이제 따라오는 니오나 샤오펑, 포르쉐, 비엠더블유의 배터리 효율은 매우 낮습니다. 테슬라가 압도적이죠. 또 테슬라는 powertrain 전반의 기술 내재화를 이룬 기업으로서 비엠에스 고도화는 powertrain 내에서도 기술적 진입장벽이 가장 높은 부분입니다. 전기차의 에너지 효율, 주행 성능, 거리에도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지요. 테슬라 모델 S는 이천십사 년 버전부터 트랜스미션과 파나소닉 배터리를 제외하고는 모두 자력 기술이고, 이제 배터리까지 고성능으로 테슬라에 맞춰서 나오면 주행거리가 더 올라가면서 주가 상승에도 시너지 효과를 발휘될 듯합니다. 중국 전기차 비와이디도 자체적으로 블레이드 배터리 사용하면서 배터리에서 경쟁력이 있으니까 주행거리 늘어나고 판매량 상승으로 이어지죠. 올해도 주가 사백 퍼센트 올랐지요. 이런 선순환 구조에서 테슬라가 경쟁의 우위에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